안녕하세요. 요양원 김작가입니다. 오늘은 어떤 요양원을 선택을 하고 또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뭐 간단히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내 생활 동선에서 찾는 겁니다. 뭐 출퇴근 시에도 좋고 놀러 갈 때도 좋고 여기저기 가는 동선 십 킬로미터 내외 쪽에서 오고 가다 본데를 생각날 때마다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. 이게 찾겠다고 마음만 먹으면은요, 길 가다가 요양원 진짜 널렸습니다. 시야 각도 삼십 도만 올려보세요. 상가형 요양원 널렸고요. 단독형 요양원도 굉장히 많습니다. 요양원 밖에서 외관만 봐도 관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보이니까요. 아, 괜찮겠다. 이런 요양원 두세 곳 이름이랑 전화번호 체크하시고 전화하셔서 자리 있는지 문의하시고 있다고 하면 시간 약속 잡고 내방 상담하시면 됩니다. 그 후에 뭐 입소 스케줄 잡으시면 되고요. 두 번째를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데, 동선에서 찾는 정보보다 확실하고 더 좋습니다. 왜냐면 동선에는 내가 못 보고 놓치는 데도 있을 거고 내용들을 일일이 물어봐야 되잖아요. 노인 장기 요양보험 사이트 가셔서 등급 놓고 우리 집이랑 가까운 곳 검색해 보시면 쫙 뜹니다. 등급이 높으면 좋지만 대표자 변경이나 신규 시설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없기도 하니까 어, 일단 가까운 데 몇 군데 모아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위 사이트가 아니래도요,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원하는 지역 요양 검색하면은 쫙 뜹니다. 거기 전화해서 해보시고 상담해 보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지금 미친 듯이 고령화 사회로 달려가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요양원 종사자들이 엄청 많습니다. 간호사님, 사회복지사님, 요양보호사님, 관리님 진짜 많으세요. 그 중에 이제 한두 다리 건너서 이제 내가 친한 사람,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추천하는 그런 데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요새 유튜브에서 광고 어마어마하게 하거든요. 광고의 세상인데 거기 통해서 해도 괜찮나요? 라고도 하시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할게요. 자동차 보험 다이렉트 보험으로 하시는 거랑 상담사 통해서 하시는 거랑 어, 다이렉트가 더 싸죠. 뭐 요양원은 더 싸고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직접 본인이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열정을 갖고 유튜버를 하는 이런 분들이거나 아니면 스스로 겪어본 사람들이 운영하는 요양원을 소개시켜준다고 하면 저는 그건 오케이, 좋습니다. 근데 이 소개해주고 이런 어르신 관련된 일들은요, 이게 거의 다 비즈니스화 돼가지고 진짜 광고도 많이 하고 나쁘진 않지만 굳이 그럴 필요 있나 싶습니다. 아무튼 상담 시에는 제가 궁금한 거 자유롭게 물어보시면 됩니다. 집에서 가까운지, 주차는 편한지, 뭐 외박, 면회 외박 규정, 식단, 프로그램 내용 등등등 이런 거 다 물어보시면 되고요. 날짜 잡고 입소하시면 됩니다. 요약하면 요양원은 많다. 가까운 곳에서 얼마든지 많다. 입, 퇴소, 외출, 외박 다 자유로우니까요. 일단 가서 상담 받아보시고 괜찮은데 본인 결정하셨다가 이원이나 이런 건 자유로우니까 그 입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